리플 가격이 4년짜리 삼각수렴 상단을 강하게 돌파할 이슈와 명분이 될 거라고 충분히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멘텀, 리플이 성장할 모멘텀은 충분히 갖고 있지만 문제는 이 소송에 가로막혀 있어서 그 가치를 뽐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캡틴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오늘 뉴스 나왔던 거 체크를 하고 10월 일정까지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월 초까지의 일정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다음 주에는 어떤 전략을 갖고 또 어떤 코인으로 어떤 방법을 가지고 매매를 할지 이런 부분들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먼저 어제 엔화가 크게 하락을 하다가 다시 강하게 상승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는 이제 엔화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큰 영향을 받지는 않을 겁니다. 엔화 선물의 투기적 매도 포지션이 현재 상당히 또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매도 포지션의 급격한 청산으로 인해서 시장이 변동성이 커질 거라는 우려는 이제 거의 사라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비트코인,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2주의 최고치를 또 찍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이 자료들은 또 여러 자료들은 어떻게 보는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저희 텔레그램 방에도 모두 다 올려드렸습니다. 이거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보시다시피 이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는 현재 2주 내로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이전에 비하면 상당히 큰 수치를 띄고 있진 않고요. 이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지표가 뜬 것은 바이낸스라든지 각종 거래소에 비해서 코인베이스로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코인베이스의 자산 가격이 이 프리미엄이 붙으면서 상대적으로 다른 거래소에 비해서 상승이 많이 나왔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자, 우리가 쉽게 말을 해서 업비트의 김프가 뜨죠. 마찬가지입니다. 쉽게 말해서 강하게 매수세가 붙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좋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이것보다는 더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자, 바로 코인베이스 볼륨 도미넌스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요. 자, 이게 어떤 의미를 가졌냐? 자, 미국이 주도하는 시장일 경우, 이제 왜 하필 미국이 주도하는 시장일 경우 보는 이런 지표들이 중요한가? 결국에는 이 ETF는 미국에서 주로 거래가 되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고래들의 물량 역시나 미국에서 가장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해왔기 때문에 실제로 이 고래들과 그리고 마찬가지로 ETF 역시나 미국 쪽으로 유입된 자산인 만큼 미국이 주도하는 시장이어야지 시장이 또 크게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최근 3월, 4월 당시에도 ETF 자금이 크게 유입이 됐었죠. ETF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상승을 한 거고요. 미국 시장이 주도를 했다라고 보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아직까지는 미국 쪽의 자금이 크게 유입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상승이 나와주기 위해서는 실제로 이 지표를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0.5, 자, 0.5면 대략 딱 요 위치죠. 자, 제가 텔레그램 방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0.5보다 클 때 미국이 주도하는 시장이다 라고 했죠. 마찬가지로 저번 상승장 때 여러분들 기억해 보시면, 자, 오후에 항상 많이 오른 거, 그리고 저녁 뭐 새벽에 많이 떨어지기도 하지만 시장이 불장이라면 저녁에 많이 오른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때가 바로 미국이 주도하는 시장일 경우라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0.5 값이 자, 여기 위치고요. 여기까지 이 주황색이 올라와 준다면 충분히 여기서부터는 비트 위치가 어떻게 되든 간에 시장이 불장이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는 부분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지표들도 하나씩 체크하고 볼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FTX에서 발표를 한 건데요. 월요일부터 해서 채권자들에게 160억 달러를 분배할 예정입니다. 자, 대부분 유동성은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으로 환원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고요. 현금으로 돌려주게 될 경우에는 이 현금이 시장으로 크게 유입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부분들로 인해서 10월 달에 호재가 올 것이다 라는 이런 기사들, 이런 얘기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시장에 큰 호재가 그리고 상승 모멘텀이 만들어지고 있는 시기인 만큼 10월 달에는 우리가 좀 더 긍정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글로벌 M2. 자, 이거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씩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글로벌 M2, 유동성 자금이 시장 내로 유입이 되고, 유동성 자금이 늘어나기 위해서는 기본 첫 번째로 금리 인하, 그리고 QT 축소라고 했죠. QT 축소는 5월 달부터 해서 계속해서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현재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되면서 5월달 이후부터 해서 좀 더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5월달부터 해서 조금씩 반영되면서 올라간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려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요. 자, 금리 인하를 했죠. 자, 금리 인하를 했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금리 인하를 하게 될 경우에는 유동성 자금이 바로바로 유입이 된다라고 알고 있어요. 근데 이 효과는 최소 10주 정도가 걸립니다. 대략 2개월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했으면 11월 달부터 해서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10월 달 역시나 QT 축소로 인해서 자금이 좀 더 계속해서 유입이 될 거고요. 그리고 9월 달 금리 인하한 게 11월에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리고 11월에는 또 뭐가 있죠? FOMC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현재 소비가 조금 둔화되고 있는 부분들이긴 한데 기업 이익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실제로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거의 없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현재로선 말이죠. 그리고 어제 제가 이거 말씀을 드렸었죠. 2분기 기업 이익 성장이 전년 대비 10% 이상 더 가속화되었고 기업 이익에 대한 기대치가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전 경기 침체 사이클과 비교해도 알 수 있는 부분이지만 기업 이익이 갑자기 빠르게 악화되는 신호가 보이지 않는 이상은 침체가 생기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저런 이제 기업 실적들이 나오고 있고 하기 때문에 소비가 잠깐이나마 둔화될 수 있습니다. 다음 달에 더 좋아지면 돼요. 그래서 시장에 큰 영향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 10월 달에는 오히려 점진적으로 상승해 나가는 이런 흐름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효과는 11월, 그리고 11월 달에 또 금리 인하를 하죠. 금리 인하를 또 할 겁니다.
경기가 안정이 되고 굳이 고금리 상태를 유지할 필요가 없고 물가도 안정된다면 금리를 더 크게 내리는 겁니다. 금리를 크게 떨어뜨린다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닙니다. 고금리를 유지할 필요가 없으면 크게 떨어뜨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또 좋은 흐름들이 많이 나와줬죠. 마찬가지예요. 11월달, 12월달, 연말까지는 좀 더 지속적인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조금 내용이 길었는데 사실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코인 하나하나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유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이 모두 잘 나와주니까 그래서 시장이 상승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은 이제 전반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후반부는 조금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지금 현재 바이낸스 선물 같은 경우에는 64K부터 해서 64.5K, 65K 구간까지 해서 강하게 이렇게 매수벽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잠깐이나마 조정이 나온다 해도 결국에는 65에서 64.5K 구간에서 다시 반등할 수밖에 없다. 시장이 떨어질 만한 이슈보다는 상승 모멘텀이 더 강하게 존재하기 때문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단기적으로 저점을 잡을 때 결국에는 이제 이 비트파이넥스 고래들을 우리가 많이 보는데 이제 이전까지 해서 롱 포지션 물량 모아갔던 것들은 다 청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청산을 해 나가고 있어요. 이거 사이트 올려드렸었죠. 그리고 일요일이든 언제든 이제 조정이 한번 나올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alt를 매수하기보다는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가 alt를 접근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조금 쉬어가자. 주말이니까 좀 쉬자. 그리고 다음 주에도 충분히 늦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다음 주에는 FOMC 이제 주요 의원들의 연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까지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리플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777.5원 정도가 되고 있는데 현재 상당히 오랫동안 1년 넘게 계속해서 횡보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위 차트는요, 지난 4년 동안 리플 가격 흐름과 매물대 그리고 거대한 삼각 수렴을 표시한 차트입니다. 자, 참고로 이 파란색 박스 보이시죠? 이 파란색 박스는요, 하락 divergence가 많이 뜬 시점을 이렇게 제가 표시를 해둔 거고요. 그리고 노란 박스는 이제 상승 divergence가 많이 뜬 시점을 의미를 합니다. 자, 9월 말과 10월 초에 현재 리플 가격 흐름이 상당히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 현재 가격이 거대한 삼각수렴 상단 돌파가 임박했기 때문이고요. 물론 다시 하락을 해서 여기서 하락을 해서 수렴했다가 움직일 수 있어요. 자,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모든 부분들을 판단했을 때 이 가격을 오히려 하락하지 않고 돌파하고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이런 근거가 있습니다. 그 근거가 뭐냐면 지난 8월 초에 판결난 SEC, 리플 간의 2차 시장 리플 판매 관련 소송의 항소 기간이 10월 7일입니다. 물론 SEC가 항소할 수 있겠지만 항소한다 해도 이미 미국 사법부에서는 리플의 법적 논리와 이 주장에 이미 손을 들어줬기 때문에 끽해야 시간 끌기밖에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리플 투자자는 이런 부분들 일정 자, 10월 7일 일정을 꼭 체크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런데 SEC가 항소하지 않거나 또는 항소한다 해도 법원이 항소를 기각한다면 그때는 리플 가격이 4년짜리 삼각수렴 상단을 강하게 돌파할 이슈와 명분이 될 거라고 충분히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SEC가 항소를 안 하면 이 지긋지긋한 이 SEC 리플 소송 자체가 진짜 종결 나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차트를 다시 올려다 보시면 리플 너무 과도할 정도로 지난 2년 박스권을 갇혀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까지는 리플을 거의 보지 않았습니다. 왜? 아직까지 리플이 이 상승 모멘텀, 리플이 성장을 모멘텀은 충분히 갖고 있지만 문제는 이 소송에 가로막혀 있어서 그 가치를 뽐내고 있지 않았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는 리플이 어느 정도는 소송이 마무리돼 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특히 이번 상승장과 겹쳐서 우리가 리플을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는 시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충분히 이번 소송 10월 7일입니다. 항소 기한이. 그래서 시장도 이제 앞으로 더 큰 상승력을 보여줄 수 있고 이런 상승 모멘텀이 충분히 앞서서 단기적으로 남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을 좀 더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뭐 선물이라든지 펀딩비, 현물 CBD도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마찬가지로 마켓 메이커가 이제 유입이 되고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어서 제가 잠깐 준비를 해온 건데, 이거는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리플도 다시 한 번 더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